하루 한 돌. 오늘도 마음의 지혜를 쌓고 당신의 마음에 등불을 켜는 지혜의 돌탑 지금 시작합니다.
어느 날 저녁 산길을 따라 천천히 걸어온 제자가 부처님 앞에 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은 잔잔했지만 그 눈빛엔 말로 다 하지 못한 무거움이 서려 있었습니다. 침묵이 잠시 흐른 뒤 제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요즘 저는 감정을 어떻게 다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화를 내면 후회가 남고 화를 참으면 속이 뒤집힙니다. 슬프면 괜히 눈물이 날 것 같고 그것을 들키기 싫어 꾹 참지만 그러다 보면 나중엔 더 아프게 터져버립니다. 감정을 꾹 누르고 나면 표정은 괜찮아 보여도 속은 시끄럽고 고단합니다. 이렇게 숨기고 견디는 게 정말 옳은 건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감정은 억누르려 할수록 더 깊이 스며들고 피하려 할수록 더 크게 따라오는 법이네. 사람들이 감정을 억누르는 이유는 감정이 나쁜 것이거나 불완전하다는 믿음 때문이지. 그러나 부처는 말했네. 감정은 죄가 아니며 수행의 장애물이 아니라 수행의 재료라네. 제자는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수행의 재료라누? 저는 감정을 참는 게 수행인 줄 알았습니다. 어떤 감정이 올라오면 그걸 억제하고 없애는 것이 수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부처님은 고요히 고개를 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수행이란 없는 감정을 흉내내는 것이 아니라 있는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연습이라네. 화를 내지 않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화를 알아차리는 것이 목표지. 슬픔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슬픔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기르는 것. 수행자는 감정이 없는 자가 아니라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자이네. 제자는 가만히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지금 이 불안한 감정도 없애야 하는 것이 아니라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겠군요. 하지만 그게 쉽지 않습니다. 저는 불안하면 그 불안한 마음 자체를 탓합니다. 왜 또 불안해졌지? 왜 아직도 이걸 못 넘지? 그렇게 스스로를 자책하게 됩니다.
부처님은 잔잔한 물결이 이는 연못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물을 흔드는 돌은 감정이고 그 파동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그대를 더 깊이 괴롭게 만들지. 감정은 자연스러운 물결이라네. 다만 그대가 그 파동을 없애려 하거나 숨기려 하면 그 잔물결은 그대 마음에 더 오래 머무르게 되지. 불안이 올라왔을 때 그 불안을 탓하지 말고 그 불안을 바라보는 나를 알아차리게. 그 순간 그대는 이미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첫 발을 내디딘 것이네. 제자는 눈을 감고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부처님, 저는 이제 감정을 다스리는 것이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는 걸 알겠습니다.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보아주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나를 지켜보는 것이 진짜 수행이겠지요. 부처님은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잘못된 것이 아니라 지금 그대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일 뿐이네. 그 신호를 억누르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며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 그것이 고요로 가는 길의 첫 걸음이네. 제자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호흡은 조금씩 느려졌고 표정은 서서히 누그러졌습니다. 그러다 조심스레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저는 여태껏 감정을 다스린다는 말을 억누르고 조절하고 참는 것으로 이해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말씀을 듣고 보니 감정은 억제의 대상이 아니라 이해의 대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은 어디에서 시작되는 건가요? 왜 어떤 날은 같은 상황에도 화를 내고 불안을 느끼고 슬퍼지는 걸까요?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 곁에 풀잎을 가리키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이 풀을 보게. 같은 비가 내려도 어떤 잎은 곧게 서고 어떤 잎은 쓰러지고 어떤 잎은 물방울을 흘려보내네. 감정이란 비와 같아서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니네. 문제는 그 감정이 닿는 마음의 뿌리이지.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감정은 바깥의 자극보다 그 자극을 받아들이는 내 마음의 상태에 달려있다는 말씀이시죠? 부처님은 온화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그대의 해석에서 생기고 그대의 기대에서 커지며 그대의 저항에서 고통이 되네. 예를 들어 누군가 무심한 말을 했을 때 그대가 이 사람이 날 무시하는구나라고 해석하면 분노가 생기고 나는 항상 이렇게 취급받아라는 기대가 섞이면 상처가 깊어지며 이 기분은 없어져야 해라는 저항이 붙으면 그 감정은 그대 안에 오래 머무르게 되지. 제자는 무언가 꿰뚫는 듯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부처님, 그러면 감정을 줄이려 하기보다 그 감정을 일으킨 내 안의 반응을 들여다봐야 하는 거군요. 저는 그걸 모르고 겉으로 드러난 감정만 억누르려 했습니다. 그래서 늘 지쳤고 감정이 반복됐고 나중에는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도 모르게 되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감정은 억누르면 굳고 바라보면 흐르네. 슬픔은 슬픔 자체로서 자연스러운 것이고 두려움도 두려움 그대로 괜찮은 감정이지. 문제는 그 감정에 나쁜 것이라는 딱지를 붙이고 재빨리 지우려 드는 마음이라네. 감정을 억누르면 그건 결코 사라지지 않고 몸 어딘가에 남아 다른 형태로 드러나게 되지. 때로는 병으로, 때로는 무기력으로, 때로는 무의식적인 말과 행동으로. 그러니 그대, 감정을 다스리는 진짜 힘은 억제하는 데 있지 않고 알아차림에 있다네. 제자는 가슴 깊이 숨을 들이쉬며 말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제가 느끼고 있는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바라보는 연습? 그게 바로 시작이겠군요. 부처님은 잔잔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을 통제하려고 애쓰기보다 그 감정을 그대로 느끼고 그 감정을 느끼는 나를 함께 바라보는 것. 그게 바로 마음 챙김이자 부처가 말한 마음의 눈뜨기라네. 그대가 이 눈을 갖게 된다면 감정이 어떤 모습으로 다가와도 그것은 더 이상 그대를 흔들 수 없는 바람이 될 것이네. 밤이 깊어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부처님 곁에 말없이 앉아 있었지만 그 마음 안에는 오랜 시간 쌓여온 감정들이 하나둘씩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불안했던 순간들, 억울했던 일들, 말하지 못한 후회와 그저 삼켜버린 속상함까지. 제자는 이윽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부처님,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바라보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감정을 바라보는 순간 오히려 그 감정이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화가 나면 화를 마주하는 그 순간 더 부풀고 슬픔을 들여다보면 오히려 눈물이 더 쏟아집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강가의 바람을 느끼듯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강물 위에 그림자가 진다고 해서 강이 더러워지는 것은 아니네. 그림자는 지나가고 물은 본래의 투명함을 잃지 않지. 마음도 같네. 감정을 바라볼 때 그 감정이 더 커지는 듯 보이는 건 사실 그제야 비로소 그 감정의 온전한 얼굴을 보는 것이지. 그 감정은 원래 그 자리에 있었네. 다만 그대가 이제야 그 감정과 눈을 마주한 것이지. 제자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그간 제가 감정을 외면하며 살아온 것이 마음을 더 어지럽히는 길이었겠군요. 그 감정을 없애려고 다른 생각으로 덮으려고 심지어는 좋은 말들로 포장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외면한 감정들이 결국은 제 안에서 더 복잡하게 얽혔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감정을 정화하는 길은 그 감정을 정면에서 마주하는 것이지. 왜 이러지? 하고 다그치지 말고 지금 이 감정은 어떤 얼굴을 하고 있는가? 하고 물어보게. 분노가 올라올 때는 그 분노 속에 있는 상처받은 마음을 바라보고 슬픔이 찾아올 때는 그 슬픔 속에 있는 잃어버린 기대를 살펴보며 불안이 올라올 때는 그 불안 속에 숨어있는 잃을까 봐 두려워하는 애착을 살펴보게. 그렇게 감정의 속살을 들여다볼 수 있다면 그대는 어느 순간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품을 수 있는 그릇이 되어 있을 것이네. 제자는 속삭이듯 물었습니다. 그 감정을 품는다는 건 슬픔을 없애지 않고도 평온할 수 있다는 뜻인가요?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대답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을 없애는 것이 수행이 아니라 감정 속에서도 마음을 잃지 않는 것이 수행이지. 그리고 그 수행의 중심에는 자비가 있어야 하네. 자신의 감정을 바라볼 때 그대는 너무 쉽게 이런 마음은 없어야 해. 이건 내가 약하다는 증거야. 하고 스스로를 책망하지. 그러나 부처는 말했네. 감정을 알아차릴 수 있는 자각도 중요하지만 그 감정을 느끼는 나 자신에게 자비를 베푸는 것이 더 깊은 깨달음이라네. 그대가 슬플 때 왜 이리 약하냐고 자책하지 말고 지금 많이 아팠구나 하고 스스로에게 말해줄 수 있어야 하네. 그대가 화가 날 때 나는 너무 못됐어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이 다쳤구나라고 따뜻하게 품을 수 있어야 하네. 그대의 감정이 더 이상 고통이 아니라 자각과 자비의 문이 될 때 비로소 감정은 그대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대를 성장시키는 길이 될 것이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의 불안한 감정 하나를 마음 안에서 조용히 꺼내 들었습니다. 부끄럽지도 않았고 감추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그 감정이 이렇게 오래 기다려왔구나, 그 마음 하나만으로 조용히 눈물이 흘렀습니다. 부처님은 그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을 버리려 하지 말고 그 감정 속에서 자신을 다시 만날 수 있어야 하네. 그것이 부처가 말한 진짜 정화이네. 한밤이 지나가고 산허리 위엔 바람이 부드럽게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제자는 조용히 바닥에 손을 얹고 묵묵히 느껴지는 자신의 감정을 그 어느 때보다도 조심스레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예전에는 감정이란 저를 흔드는 적이라고만 여겼습니다. 화를 내면 후회하고 불안을 느끼면 무너지고 슬픔에 젖으면 한없이 약해지는 것 같았으니까요. 그래서 되도록 피하려 했고 느끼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이 감정들이 어쩌면 저를 깨어나게 하는 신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걸 조금씩 알게 되니 마음이 이상하게 덜 무서워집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때때로 우리를 가장 깊은 수행으로 이끄는 가장 정직한 문이 되네. 감정을 외면하면 그 감정은 그대를 쫓아다니며 괴롭히지만 감정을 마주하면 그 감정은 그대의 스승이 되지. 그대가 분노 속에서 무너진 기준을 보고 불안 속에서 놓치고 싶지 않은 애착을 보고 슬픔 속에서 아직 말하지 못한 마음을 본다면 그 감정은 이미 그대를 성장시킨 것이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조금씩 알 것 같습니다. 감정은 잘잘못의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에 어떤 것이 남아있는지를 알려주는 거울이라는 것을요. 내가 아직 놓지 못한 것, 내가 바라던 기대, 내가 미처 돌보지 못했던 나의 일부. 그 감정이 아니었다면 저는 보지 못했을 것입니다. 부처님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불안할 수 있다는 건 아직 무언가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뜻이네. 슬플 수 있다는 건 그만큼 누군가를 사랑했단 뜻이고 화가 난다는 건 그대의 마음이 상처받았다는 신호라네. 그걸 억지로 없애려 하지 말고 그 감정 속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배워야 하네. 그렇게 감정은 마음의 교사요, 깨달음의 문이라네. 제자는 작게 미소 지었습니다. 부처님, 감정이 거칠 때마다 그 감정 안에 숨은 뜻을 묻겠습니다. 지금 이 감정은 무엇을 말하고 있지? 내 마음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지? 이 질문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대답하셨습니다. 좋다, 그대. 그 질문이야말로 지혜로 가는 문이라네. 감정은 길이기도 하고 길을 막는 돌이기도 하지. 그러나 그대가 마음을 다해 바라본다면 그 돌이 어느새 앉아 쉴 수 있는 평평한 자리가 될 것이네. 감정이 문제라고 여겨질 때 그 감정 안에 있는 그대의 가장 깊은 진심을 들여다보게. 그 순간 그 감정은 그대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그대를 깨우는 메아리가 될 것이네. 제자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이전 같았으면 감정을 숨기고 어디론가 밀어넣고 말았을 텐데 지금 그는 자신의 마음을 있는 그대로 마주하고 있었습니다. 불편함도 있었지만 그 속에 스며드는 고요함도 느껴졌습니다. 잠시 후 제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부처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바라보는 이 훈련이 처음엔 불편했지만 이제는 제 마음을 돌보는 방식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껏 저는 감정이 올라올 때마다 이걸 없애야 해, 이건 잘못된 거야, 이건 내가 약해서 그런 거야. 이런 식으로만 반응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 제 감정은 늘 숨고 억눌리고 때로는 폭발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조용히 바라보고 있으니 마음이 조금씩 풀리는 느낌이 납니다. 부처님은 나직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그대를 괴롭히려 오는 것이 아니네. 감정은 오히려 그대에게 지금 너의 마음이 여기 있다고 알려주는 신호이자 초대장이네. 우리는 흔히 감정을 통제해야 할 것으로 보지만 감정은 그대를 더 깊이 자신에게 데려가는 문이 될 수 있다네. 제자는 의아한 얼굴로 되물었습니다. 감정이 문이 될 수 있다. 무슨 말씀이신가요? 부처님은 연못가의 작은 연꽃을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그대, 저 연꽃은 진흙에서 피어나지. 진흙이 없었다면 연꽃은 존재할 수 없었을 것이네. 마음의 감정도 같네. 불안, 슬픔, 분노, 두려움. 그 감정들 하나하나가 마음을 더 단단하게 하고 더 따뜻하게 하고 더 깊게 만들어주는 진흙이라네. 그 감정을 피해 다니면 언제나 바깥만 맴돌게 되지. 하지만 그 감정을 들여다보고 그 속에서 나 자신을 이해하기 시작하면 감정은 더 이상 괴물이 아니라 내 마음을 밝혀주는 스승이 되는 것이네. 제자는 고요히 숨을 들이쉬며 중얼거렸습니다. 그렇군요. 감정은 고쳐야 할 것이 아니라 들어야 할 것이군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불안은 무언가 잃을까 봐 두려운 마음이고, 분노는 내 마음이 다쳤다는 신호이며, 슬픔은 내가 애썼던 것들이 흘러갔다는 애도의 감정이지. 이 감정들 속에는 그대의 인생이 있고 그대의 사랑이 있고 그대의 온기가 담겨 있네. 감정을 피하지 말고 그 감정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조용히 들어보게. 그것은 누구도 말해주지 못했던 그대만의 진실일 것이네. 제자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야 알겠습니다. 제가 느낀 감정들 하나하나가 이해받고 싶어 했던 저 자신이었습니다. 저는 그 감정들을 지우려만 했지 들어준 적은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그대가 그대를 만나게 해주는 내면의 스승이네. 그 감정을 품고 이해하고 자비롭게 바라볼 수 있을 때 그대는 더 이상 감정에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감정을 넘어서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네. 감정을 잘 다루는 사람이란 감정을 적으로 보지 않는 사람이며 그 감정에서 지혜를 얻는 사람이라네. 제자는 깊은 숨을 내쉬며 말했습니다. 부처님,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바라보는 법, 그 안에서 나를 알아가는 법을 배웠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이걸 어떻게 실제로 실천할 수 있을지 알고 싶습니다. 일상에서 감정이 올라올 때 구체적으로 어떤 훈련을 해야 마음이 더 단단해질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제자를 따뜻하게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대. 배움은 눈을 뜨게 하지만 실천은 발을 움직이게 하지. 지금부터 그대에게 하루에 꼭 해보면 좋을 세 가지 마음 훈련을 알려주겠네. 이것들은 거창하지 않지만 꾸준히 하면 마음속 깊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네. 첫째, 감정이 올라올 때 이름 붙이기 연습을 하게.
감정이 생겼을 때 그냥 두면 우리는 그 감정 속에 휘말려버리기 쉽네. 하지만 감정에 조용히 이름을 붙이면 우리는 그 감정을 한 걸음 떨어져 바라볼 수 있게 되지. 아, 지금 불안이 올라오고 있구나. 지금 내 안에 서운함이 있구나. 조금 외롭다. 두려움이 스쳐 지나가고 있구나. 이 짧은 알아차림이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그 감정을 바라보는 힘을 키워주게 되어 있지. 제자는 조용히 따라 말했습니다. 지금 조금 외롭다. 이렇게요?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그대. 이렇게 단순한 말 한마디가 감정과 나 사이에 공간을 만들어주지. 그 공간에서 우리는 숨을 쉬고 선택할 수 있으며 자비를 베풀 수 있게 되네. 둘째, 감정을 느낄 때 몸의 감각에 집중해보게. 감정은 언제나 몸에 먼저 나타나지. 불안은 가슴을 조이고 분노는 턱을 굳게 만들며 슬픔은 어깨를 무겁게 하지. 그 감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 감정이 머무는 부위에 부드러운 호흡을 보내보게. 지금 가슴이 답답하구나. 배가 조이네. 여기서 불안이 머무는구나. 이런 식으로 몸과 마음을 동시에 바라보는 연습이 감정을 있는 그대로 통과시키는 힘이 되네. 제자는 조용히 호흡을 하며 말했습니다. 가슴이 약간 답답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니 그 감정이 조금은 흐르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고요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은 그대가 싸우지 않을 때 비로소 흐르게 되어 있네. 셋째, 자기자비의 말을 하루에 한 번 건네보게. 감정을 느끼는 자신에게 자비로운 말을 건네는 훈련은 마음을 단단하게 하면서도 따뜻하게 만들어주지. 잠들기 전이나 감정이 요동칠 때 이렇게 말해보게. 지금 힘들지만 괜찮아. 이 감정을 느끼는 것도 나고 이 감정을 품을 수 있는 것도 나야. 이 순간을 견디고 있는 내가 참 대견하다. 지금 이 마음도 지나갈 거야. 나는 그 안에서 여전히 괜찮아. 이 짧은 말들이 그대의 마음속 깊은 상처에 작은 연고가 되어줄 것이네. 제자는 눈을 감고 속으로 천천히 따라 말했습니다. 지금 이 마음도 지나갈 거야. 나는 그 안에서 여전히 괜찮아. 부처님은 고요한 미소를 머금은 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고치는 게 아니라 돌보는 것이고 감정은 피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숨쉬는 것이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이 세 가지 훈련을 반복해보게. 그대는 어느 순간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이 아니라 감정과 함께 걸어가는 사람으로 바뀌어 있을 것이네. 그리고 그대의 그 평온한 시선은 다른 이들의 불안도 조용히 감싸 안아줄 수 있게 될 것이네. 제자는 멀리 산등성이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 이제 저는 감정이 올라오는 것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감정이란 없애야 할 것이 아니라 돌봐야 할 마음의 일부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두려움이 남습니다. 제가 지금은 마음이 가라앉아 있어도 어느 날 갑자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또 감정에 휘둘리게 될까 봐 두렵습니다. 그때 저는 오늘의 이 배움을 잊고 예전처럼 무너질까 두렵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대, 흔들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네. 인생은 언제나 예상할 수 없는 방향으로 흐르고 감정은 바람처럼 그대 마음을 스쳐 지나가게 되어 있지. 문제는 흔들리는 그 순간에 자신이 흔들리고 있다는 걸 알아차릴 수 있는가에 있네. 해탈이란 감정이 없어지는 경지가 아니라 감정 속에서도 자신을 놓치지 않는 마음의 힘이라네. 제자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부처님, 그 말씀을 듣고 나니 마음이 아주 조용해집니다. 저는 그동안 감정이 올라오는 걸 실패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그 감정을 느낀다는 건 제가 여전히 살아있고 깨어있으려 애쓰고 있다는 증거라는 걸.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 그대. 감정은 때때로 그대의 가슴을 휘저을지 몰라도 그 감정의 한가운데서 아, 지금 내가 이 감정을 겪고 있구나 하고 말할 수 있는 그대라면 그대는 이미 감정에 삼켜지지 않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이네. 그리고 자비의 눈으로 그 감정을 바라볼 수 있다면 그대는 감정 속에서도 평온을 피워낼 수 있을 것이네. 해탈이란 폭풍이 지나간 뒤에 고요가 아니라 폭풍 속에서도 스스로를 품을 수 있는 마음의 넓이이네. 제자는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부처님, 그렇다면 이제 저는 감정을 억제하지도 도망치지도 않으며 그 감정이 지나갈 때까지 함께 숨쉬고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그것이 해탈이라면 저는 이제 그 문 앞에 서 있는 기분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대는 이미 그 문 안에 들어와 있네. 감정을 받아들이고 그 감정 속에서 자신을 이해하고 자비롭게 품는 그대의 마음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해탈의 순간으로 바꾸고 있네. 떠오르는 감정을 두려워하지 말고 그 감정 안에 있는 작은 너의 목소리를 들어보게. 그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다면 그대는 더 이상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라 흔들림 속에서 길을 밝히는 마음의 등불이 될 것이네.